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문장 쓰기 시작해 볼게요. 첫 번째 문장은 성공의 비결은 실패에 대한 대처 방식이다. 이 문장 써볼게요. 반복해서 한 번 더 똑같은 문장 써보겠습니다. 두 번째 문장 써볼게요. 두 번째 문장은 마태복음 말씀입니다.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. 이 문장 써볼게요.
이런 식으로 문장을 썼고요. 옆에다가 간단하게 어, 문 그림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. 연필로 테두리만 밑그림을 먼저 그려준 다음에 펜으로 따라서 그릴게요. 나머지는 그냥 펜으로 쓱쓱 그려주시면 돼요. 이제 색연필로 색을 칠할 거고요. 이 색연필은 수채화용 색연필이에요. 여기다가 어, 물붓으로 칠하면 어, 수채화 느낌이 나는 색연필이거든요. 이런 식으로 칠해줄게요. 이런 식으로 좀 더 진하게 해서 명암도 표현을 해줄게요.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. 오늘도 두 문장 반복 연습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시간 내실 때 그림도 한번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일도 좋은 문장으로 영상 만들어서 올게요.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.